그래갖고 거기에 보면 영조 임금이 우리가 원래 그게 이제 정성하고가 있고요. 이분이 이제
일찍 사람이 잘해요.
말이냐면 약봉 서선이라는 분이 있거든요. 이분이 어머니가 그 유명하죠. 고성이시. 임청하에 태어난. 여기 칼럼도 몇 번 썼어. 카페 가끔 있어. 칼럼도 썼어. 워낙 유명한 집안이야. 근데 이 할머니가 독자를 다 해고 거의 완전히 현달해갖고 이 집안에서 삼 대 연속 정성, 삼 대 대제학 엄청나게 막 현달했군요. 그래서 같은 달성 서씨라도 이 집에 워낙 현달하니까 팔을 나가면 아예 대구 서씨라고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집안에서, 이 집안은 이제 한양으로 가본 거야. 출세하려고. 남편이 일찍 죽어버렸어. 네? 그래갖고 한양으로 가가지고 이 고성희 씨가 약밥을 팔아가면서 아들을 키운 거야. 그래서 호가 약봉이에요. 약봉.
아,
이 집안에, 이 집안에서 큰 인물이 뭐, 뭐, 저 누구야, 서재필이라든지, 하여튼 서씨는 조선 후기의 교과서에 나오는 뭐 실학자들은 다 이쪽 집안이에요. 서자가 나오면 다 이 집안이에요.
어,
서씨 집안. 교과서에 나오는 서씨들 다 이 집안에 보면 돼.
네.
알겠어요? 지금 서청원 씨 있죠?
네.
서청원 씨도 이 집안 아니죠. 후손 아니에요. 음, 자부심이 대단하지. 서청원 씨. 대단하지. 하여튼 이 집안에서 삼 대 연속 정성, 삼 대 대제학 나오면 이 집안밖에 없어. 달아서. 알겠습니까? 할아버지, 아들, 손자. 네? 이런 식으로. 대단하지. 쟁쟁하잖아, 달성 씨. 그러니까 줄을 뭐냐면 공부하려면 공부 분위기가 좋은데 이 집안이 결정적으로 성공한 게 안동에 아까 일찍을 떠나가지고 서울로 갔다는 게 그 당색이 달라요. 이건 어디, 어느 학파로 가 당연히 서인 학파로 들어갔겠지. 그죠? 스승이. 자기 아버지가 퇴계 제자였는데. 네? 그래갖고 재밌는 게 옆에 보면 이 동네가 일찍에 알죠, 일찍. 옆에는 대산종택이 있고, 여기는 대산하면 이상정 선생이 그 퇴계 전통을 이었잖아요. 그죠? 알다시피. 근데 옆에는 소호원아이, 그죠? 이거 보물이죠. 여기는, 아, 이 집안은 원래 참 노론이 아니고 소론이에요, 소론. 알다시피. 소론집이에요, 소론집. 응? 이, 이 참, 사이 서종대죠. 자, 그 다음에
여보세요?
정빈이씨라고 있어요. 정빈이씨.
음,
그죠? 여기서 난 아들이 누굽니까? 효장세.
세자죠. 근데 이번에 나중에 진종이라 합니다. 진종, 진종, 진종. 자, 이 나중에 영조 임금이 왜 탕평이 실패했느냐? 나중에 척족들끼리, 특히 정순왕후는 나중에 노론백파하고 손잡아가지고 이 백파라거든요. 정조 임금이 이뤄놨던 모든 계획을 파기했던 사람이 노론백파입니다. 음. 그 다음에 그, 이, 이 사도세자의 하왕공주의, 뭐, 저, 하여튼 막 이때, 어, 척신들이 날뛰었어요. 척신들이. 그 다음에 이 사도세자 부인이 혜경궁 홍씨 아닙니까? 네? 홍보관, 홍보관이죠.
홍보.
홍환. 홍환이잖아.
예.
홍인한.
공인 안 돼.
홍인한 이거가 한 아닌가? 한이잖아. 특히 이 사람이 굉장히 사도세자를 중대 아주 앞장섰던 사람이죠. 홍인한. 결국 이 집안은 나중에 멸문당합니다. 정조임금한테. 네? 사도세자를 아주 극렬히 싫어했던 사람. 그 다음에 하왕공주의 양자가 있어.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나. 정번지. 정뭐더라? 자, 봅시다. 그래가 결국 실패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주계서 사건이 있어요. 천칠백오십오 년 소론인 윤지가 주도하여 영조를 비난하는 벼슬 붙이다가 나주에서 들통난 사건이죠. 이 사건은 사실은 노론이 거의 몰락한 계기가 됩니다. 그래갖고, 아 참, 소론이. 그래갖고 소론이 몰락해보니까 사도세자는 또 소론이 지지했던 분이거든. 그래서 사도세자를 이 방어하는 체계가 약해지게 말아보죠. 그래서 결국 이런 분위기에서 옆에 또 사도세자의 비리를 고자질하는 사람이 이, 이쪽, 이쪽 계열이었단 말이에요. 이쪽 계열. 응? 고자질해야 돼요. 그래갖고 결국 사도세자가 죽는 아주 비참한 임오화변이 벌어졌죠. 천칠백육십이 년에 영조가 사도세자를 뒤주석에 가둬 죽인 사건이죠. 이때 사도세자를 동정하는 줄 긋고 남인, 소론, 일부 노론 있죠. 말론들. 그죠? 사도세자를 동정하는 사람들이 시파를 형성하고 사도세자를 비난하는 노론의 강경파가 뭐? 백파죠. 그 대표적인 집안이 바로 경주 김씨 이쪽 집안이에요. 여러분, 정순왕후가 이 정조 임금 할머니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완전 정적이죠. 정조하고. 그죠? 그래서 사실은 사도세자도 제거할래, 제거해놓고 정조만큼 제거할래 했잖아. 정조까지. 그럴 때 이 정조를 옆에서 결정적으로 살렸던 사람이 세도정치의 원조 홍국영이죠. 그러니까 사도세자, 정조는 이 홍국영이를 완전 생명의 은인이죠. 어? 그래갖고 맡겨놨더만은 홍국영이도 <laughs> 세도정치야. 그 자기 막 여동생을, 예? 원빈 아닙니까? 그죠?
예.
정조하고 결혼시키고. 근데 이게 빨리 죽어버렸잖아.
음, 맞아.
그러니까 홍국영이가 결국 오래 못하고 물러나지만 우리 역사에서는 세도정치의 원조다. 그런 내막이 아니, 이때 막 궁중 내막이 복잡한데 특히 혜경궁 홍씨는 한중록이라는 작품 있잖아요.
예.
얘는 주로 지 친정 옹호하는 내용이 너무 많아. 자기 남편 사도세자는 약간 맛이 갔다, 정신병이다. 그래 사실은 정조 임금은 어디 됩니까? 이쪽 집안을 완전히 멸문시키부죠. 나중에 보면 이쪽 집안에서 어떻습니까? 궁궐까지 쳐들어와놓고 정조 죽이려다가 그날 당직 서던 궁궐 안에서 <laughs> 왕궁 옥상에 보니까 저격수가 있는 거야. 그래야 정조가 살아났어요. 엄청난 난이지. 그래서 정조는 하는 일이 왕국 그 영화도 나와서 옛날에, 예? 영원한 제국 보면 막 정조, 그때 안성기가 맡았는데 정조가 와갖고 막 한간도 매수하고 막 이래갖고 죽여. 그러고 정조가 큰일 났다 싶어. 자기 친위 세력을 만드는 게 규장각하고 그 특수부대가 뭐죠?
장룡.
장용위.
장용위죠. 예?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이막 비록 정조가 정권을 잡았지만은 쉽게 말하면 요즘 말하면 국회 여당은 노론입니다. 그죠? 그래가지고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갖고 정조가 되는. 그래서 사실은 혜경궁 홍씨하고 정조는 미묘한 갈등 구조죠. 왜? 자기 아들이 자기 친정을 막 거의 막 박살내고.
집안을 멸망시켰다.
음? 그래갖고 있잖아요. 뭐 옛날 있잖아요. 무속인이 있잖아요. 하듯이 무속인이 하듯이 막 정조를 만들어가지고 막 죽이라는 일도 만들고 하여튼 이게 드라마틱합니다. 자, 봅시다. 자, 정부가 개혁 추진이죠. 탁지정 체계에 의한 탁지는 뭡니까? 호조를 말합니다. 재정, 탁지, 무원록의 편찬과 어떻게 사람 죽었을 때 어떻게 죽었는지 밝히는 거죠. 무원록. 사형수에게 삼심제를 강화했다. 그 다음에 국방 강화 정책을 펴기해서 강화도의 외성을 쌓고 평양의 중성을 축조하고, 그 다음에 노비 종모자 동그라미 하세요. 종모.
이 노비 제도는 크게 세 가지가 있거든. 아노면 무조건 자동 노비, 즉첩이죠. 그 다음에 아버지 따르면 종부, 어머니 따지면 종모거든.
종.
그런데 이 당시에는 법을 만들어가지고 어머니 성을 신분을 따라서 자식 신분이 결정되는 거예요. 이게 노비 종모법이죠. 속대전에 확정해봅니다. 속대전. 속대전 유명하죠. 그 밑에 보시면 천칠백사십 비변사가 처음으로 규정되었고, 비변사가 임시기구는 뭡니까?
음.
에? 상설기구는 비변사가 을묘왜변입니다. 을묘왜변 아시겠죠? 을묘왜변 때 상설기구가 됩니다. 조선 후기는 의정부보다는 주로 뭐예요? 정치하면 주로 비변사가 주도한다는 거. 그러면 의정부가 제대로 된 정치를 하게 할 때 언제? 역시 흥선대원군입니다. 그래서 조선 후기는 비변사 당상관이 거의 주도하는 게 정치를. 특히 세도 정치이기 때문에 더하고. 자, 그 다음에 속대전. 그죠? 됐고. 그 다음에 각종 악청들을 좀 개정하죠. 수성윤을 발표합니다. 수도 방어기를 강화하기 위해서. 그래서 옆에 적어보세요. 그래서 성, 영조 임금이 잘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청계천 복원공사가 시작돼요. 청계천. 청계천 준설. 이거 한국사 능력검정에 까다롭게 나왔어요. 청계천 준설. 그 다음에 노비 공간법. 노는 한 필, 비는 부가세만 내게 합니다. 노는 남자고 비는 여자죠. <clears throat> 노비와 양인이 시공 부담에서 거의 대등하게 합니다. 육십 세 이상의 문무관을 시험통해 기록관을 설치하고. 자, 영조 임금의 대표적인 정책이 균역법이죠. 천칠백오십 년 잘 알아놔야 돼요. 그 다음에 농병일치론과 호포론을 절충하여 십만이 현역하고 균역청에서 관할하였으며 군포를 두 필에서 한 필로 반감시켰다. 군포 수입의 보충을 위해 지주에게 줄 긋고 일결당 이결 이걸 위하여 양인이면서 군포를 부담하지 않던 한정을 성무군관으로 편성하여 수복케 하고 어세, 염세, 선세 등 각종 잡세를 부과하여 보충했다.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국가 수입은 그대로이면서 농민 부담은 감소하였고 균역이 어느 정도 평준화된 거예요. 하여튼 어떻든 간에 뭐 영조의 대표적인 정책이에요. 그 다음에 문물의 정비, 속자 달린 게 많죠?
소,
다 속이야. 속오레이.
소,
그 다음에 속대전. 이 김제로도 유명한 정승입니다. 홍계희 이런 사람들. 노론, 노론. 이 김제로 집안이 아주 대단한 집안이에요. 이 집안도. 내리 삼정승 나온 집안이에요. 이 집안. 내리 삼정승. 그 다음에 속병장. 박문수 알죠?
네.
이분은 소론입니다. 소론.
너무
병장도서를 보완해 저술했다. 근데 속자 달리고 여러분 헷갈리면 영조 때 끼야 이렇게 좋은 문제가 속육전이 있어요. 응?
앞에 있으면.
요거는 태종 이방원 때. 태종 이방원. 요걸 갖다 끼야 될 확률이 상당히 높아. 내가 출제위원회라. 요건 태종 이방원 때. 속자 달리면 이제 속기 좋은 거죠. 그 다음에 동국문헌비고 열여섯 분야로 나눠 우리나라 역대 정치, 경제, 법률의 문화제도를 총정리한 최초의 관찬 한국학 백과사전이죠. 그 유명한 사람이 나오네. 홍공환. 바로 정조의 외아 할아버지 아닙니까? 신경준, 유명한 분이죠. 기억해놔야 돼. 신경준. 이분은 책도 많이 써요. 국문학에 가면 훈민정음 운해에다가 그 다음에 지리서, 지리서, 강계고, 도로고, 또 훈민정음 운해. 진짜 작품을 많이 남긴 사람이에요. 응? 꼭 알아놔야 돼. 대학자예요.
신경전이.
사실은 신경준 선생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작명하잖아요. 이게 지금 작명도, 이 작명도 이게 보면, 어? 보시면 훈민정음이 아설순치우잖아요. 목기운이 이게 기역이 발음이거든. 하는 나다라타. 이거 알아놓으면 좋아요. 발음. 요즘에는 이름 지을 때 한글 발음이 좋아야 돼. 발음이 맞아야 돼. 금은 사자차. 여기 금의 소, 수, 차. 이게 금의 발음이라고. 그런데 이게 바꿔치기 돼버렸어, 사실은. 지금은 우리 이름 지을 때 이응하고 히읗을 토로 보는데 요거는 마바파거든. 이게 사실 훈민정음 원어에는 이게 토고 이게 수로 나와 있어. 근데 이게 신경준 선생 때 이게 바꿔치기 된 것 같아. 그게 수백 년 동안 작명할 때 이게 의문하고 내려왔는 거야. 그래갖고 지금 이름 작명소에서도 난 아직까지 이거를 쓰려다가 아직까지 괜히 쓰면 또 이름 지을 때 또 많이 그러실까봐 이걸로 쓰는데 이거 한번 생각이 지금 이 학계 견해가 많이 나눠져 있어요. 전통적으로 썼으니까 그대로 쓰자. 어쩔 수 없다. 아니면 세종대왕 때 원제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 수발음이 마바파다. 이런 식으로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신경준 유명한 사람입니다.